Con gái đẹp lắm.
Con gái đẹp lắm.
Con gái Việt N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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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ẹp lắm.
Yeah, good.
<laughs>
The girls in Vietnam is beautiful.
아. <laughs> 안녕하세요, 걷다가입니다. 제가 최근 미국, 국내, 홍콩 등등 물가가 비싼 곳들을 많이 다녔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성비 하면 늘 손에 꼽히는 여행지인 베트남에 오랜만에 다시 왔습니다. 여기서 숙박비 포함 단돈 5만원으로 2박 3일 동안 극짠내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베트남이라면은 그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보니까 현재 환율로 5만원이면 베트남 돈 88만 4,600동 정도 하네요. 그럼 한번 이 돈을 가지고 여행을 시작해봅시다. 약 2년 전에도 여기 호치민으로 입국했는데 그때는 새벽이라 사람이 없었는데 지금 인파가 장난이 아니네요. 일단 시내 게스트하우스를 2박 예약했는데 보니까 이틀에서 11,000원 조금 넘게 나왔네요. 시내로 가봅시다. 이 버스가 5,000동이면은 시내로 간다더라고요. 진짜. 지금 온도가 35도인데 이 습기 때문에 체감 온도는 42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5,000. Big money. No?
I give for you.
어?
I give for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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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have GLN? I pay.
I don't.
Ah, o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Never mind.
Oh, come on. <laughs> I have US dollar. It's okay? 아, come on. <laughs> 잔돈부터 바꿨어야 되는데 너무 얼떨결에 나오다 보니까 아, 감사하네.
Bảo tàng miền Đông.
아, 야, 여기 수많은 오토바이들을 보니까 이제야 베트남 온 게 제대로 실감이 나네요. 와, 이거 뭐 맛있겠는데? 반미인가?
Bánh mì
아, cái này bao nhiêu tiền à?
30, 30 một cái.
Một cái? 와, 깔끔하게 주시네. 전 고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주시면은 너무 감사하죠. Xin cảm ơn, tạm biệt.
Tạm biệt.
Tạm biệt. <laughs> 아, 역시 베트남 와서 잘 맞아 벌써. 제가 베트남 2회차로서 보니까 이게 남부 호치민, 중부 다낭, 북부 하노이, 사파, 나라가 워낙 길다 보니까 이것들이 다 음식 특색이 다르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호치민 음식들이 맛있었는데 반미도 너무 좋고, 바비큐 소스 대박이다. 제가 예전에 왔을 때는 베트남어를 좀 공부했었는데 지금 거의 까먹어가지고 다시 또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또 베트남 왔으면 베트남 커피를 한번 먹어줘야죠. 코코넛 커피?
Yes.
응. 아, 잠깐만. 코코넛 커피.
아, 고소하고 감칠맛 나고. 안에 뭐야? 오늘 아이스크림까지. 아, 오자마자 힐링이다. 아, 여긴가? 아, 진짜. 여기가 하루에 5,800원 정도 하는 거의 최저가 숙소입니다.
네.
아, 여기
Cái ba lô ở dưới.
좁아가지고 가방 못 넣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하, 여기 좀 수수한데. 아, 네. 방이 생각보다 좀 많이 노후하고 좀 <laughs> 그러네요. 제가 사진에서 봤을 때는 요런 느낌? 깔끔하잖아요? 그게 불을 꺼놔서 그런 건지 <laughs> 사진이랑 굉장히 다르고 뭔가 으쓱하고 오싹함 때문에 빨리 방에서 <laughs> 나오고 싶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보통 이 동네에서는 제기차기를 많이 하시던데 여기는 좀 커다란 공 같은 걸로 이렇게 하시네. Tôi có thể được không?
Ok.
오케이.
Biết đá không?
아.
Ờ, vô.
지금 이거 잠깐 한다고 땀이 비오듯이 오고 심지어 빨개졌다. 아, 힘들어. 이제 관광지를 가고 있는데 제가 예전에 여기 왔을 때는 뭐 먹기만 하느라고 제대로 된 관광지도 별로 못 들려봤거든요. 그런데 와, 미쳤다. 살아있네. 대박이다. 그래서 이번에는 대표 관광지 정도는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때는 그랩 오토바이 택시를 타고 이렇게 슝슝슝 갔다면은 이번에는 걸어가니까, 그리고 아까 제기차기도 하고 가니까 진짜 할 수가 없을 것 같네. 지금 제가 온 곳이 호치민의 대표적인 관광지 중에 하나인 통일궁입니다. 여기가 베트남 전쟁 전에 남베트남의 대통령궁이었는데 전쟁 이후에 이런 역사적 명소로 탈바꿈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베트남 전통복을 입고 사람들이 막 여기저기서 사진을 찍네요. 근데 왜 안 들어가고 이렇게 멀리서 찍냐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여기가 공식 홈페이지 기준으로 입장료가 4만 동이더라고요. 지금 저희 예산상 조금 빠듯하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한 가까이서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저기 대통령궁 가는 길에 이렇게 로컬 국수집이 있더라고요. 자리 있나? Cái này bao nhiêu tiền ạ?
30, 30.
30. Cho tôi một cái. 아, xin cảm ơn. Wow. 냄새부터 벌써 좋다. Cảm ơn. 역시 베트남의 이 약간 매콤한 칠리 안 넣을 수가 없죠. 식중독 예방을 위한 라임. 야, 맛있겠다. 고기도 많이 주셨네. 칠리 소스 때문에 살짝 달달 매콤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로컬 음식만 먹으니까 오히려 돈을 많이 쓰기가 더 힘들 정도? 베트남에서 쌀국수 빼면 서럽지. 야, 시원해. 너무 밖이 덥고 습하니까 이렇게 에어컨 있는 곳을 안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좀 마시자. 이렇게 여기는 반절짜리가 있네. 이거 2만동 알갱이도 있네. <laughs> 반가운 한국 라면들 2년 전에 비해서 더 는 것 같네. 미니얼. 여기 괜히 주변에 카페가 많은 게 아닙니다. 와, 와, 나기 싫다. 아, 맛있어. 이 습기가 문을 열자마자 온몸으로 저를 덮쳐옵니다. 하필 지금 비가 올랑말랑 해가지고 중간중간 알갱이가 있는데 요게 약간 공갈빵처럼 속에 뭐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빵 터집니다. 풍선처럼. 오, 신박한데? 이번에 제가 온 곳은 호치민 노트르담 대성당이라는 곳입니다. 예전에 베트남이 프랑스의 식민지였잖아요. 그때 만들어진 카톨릭 대성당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보니까 뭐 여기저기 보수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퇴근 시간이라 가지고 와, 진짜 정신없다. 와, 진짜 빡셌다. 제가 어제 한국에서 비행기를 5시간 타고 오자마자 이렇게 고온 다습한 호치민을 계속 걸어 다녔잖아요. 그래서 더위를 먹고 물갈이 전조 증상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사제를 먹고 숙소에서 좀 쉬다가 잤거든요. 근데 와, 진짜 이번 숙소는 진짜 역대급입니다. 일단 남녀 공용방인데 화장실 문이 안 잠기고, 그리고 곳곳에 부식되고 은은하게 곰팡이 냄새가 디퓨저처럼 스며들어 있고, 밤에 화장실 가려고 보니까 그 화장실하고 그 2층 침대 그 밑에 사이 틈으로 엄지손가락 두 개만한 <laughs> 바퀴벌레가 지나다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멘붕이 왔고, 그리고 침대도 엄청 제가 올라가면 마치 지진이나 일어난 것 마냥 흔들거리고, 조금만 2층 걸어도 삐걱삐걱삐걱 이렇게 되는데, 와 진짜 제가 저렴한 데 예약한 거 맞지만 막 평점이 안 좋은 그런 데 한 게 아니거든요. 예, 무려 8.1짜리 평점으로만, 그리고 리뷰로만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한 숙소거든요. 이거보다 좀 더 저렴한 숙소가 있었지만 막 4점, 7점 이러길래 그냥 걸렀는데, 와 진짜. <laughs> 근데 진짜 다니면서 숙소가 별로면은 수면의 질, 그거로 인한 여행의 quality가 굉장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가는 곳이 오전 6시부터 11시까지만 여는 찐 로컬 식당인데, 제가 어제 먹었던 베트남 샌드위치 반미를 굉장히 독특한 방식으로 만들어서 파신다고 합니다. 뭐야, 촬영하는 분이 있네? 야, 딱 봐도 로컬 맛집. 오, Món nào ngon nhất?
Và cái sườn.
Cho tôi cái này. 아이스티? 응. 이렇게 반미빵이 나오고 야채랑 저기 석쇠로 된 그거를 같이 먹는다고 합니다.
You travel okay?
아, 예.
Whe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ou?
Vietnam.
Vietnam.
Yeah.
아, Come on, come on.
Okay.
Wow. 뜨겁다. 아, 잘못 잡았다. <laughs> Do you know how to eat this?
You with the red hand.
Like this.
No. And you put the beef in here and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좀 넣고. 이거 뭐지? 소세지 느낌인데?
trên trà đá luôn.
토마토. 뭔가 약간 불고기 먹는 느낌? 불맛 쫙 나는 그런 불고기 맛. 에 반미. 진짜 매력있네. 거기다가 생 소세지 느낌. 막 먹기가 너무 막 편하진 않습니다. 너무 맛있다. 그리고 숙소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걸어서 30분이나 걸렸거든요. 그건 괜찮은데 엄청 커다란 다리를 건너와가지고 오토바이들이 속도가 빨라가지고 제대로 건너기도 힘들었고, 그리고 지금 생각보다 돈을 그렇게 많이 안 써가지고 가는 거는 오토바이 택시 하나 타볼까? 가격 일단 보고. 아, 택시? Đi chợ Bến Thành?
Chợ Bến Thành hả? Chợ Bến Thành phải không?
Bao nhiêu tiền ạ?
30, 30, 30.
30.
Ok.
오, 3만 동이면 나쁘지 않네.
30.
야, 근데 택시 진짜 local이다.
Chợ Bến Thành.
아, <laughs>
Ok.
Xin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로컬 끝판왕.
Hàn Quốc.
<laughs> 한국?
Hàn Quốc, Hàn Quốc à. Ok.
Là người Hàn Quốc. Đi đi. <laughs>
Ô, chợ Hàn Quốc, chợ Bến Thành ơi.
<laughs> 여기 호치민에서 제일 유명한 시장이 벤탄시장이라는 곳인데 저번 여행 왔을 때 거길 안 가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가서 할 만한 기념품 있으면은 한 두세 개 정도 사볼까 합니다.
Rồi.
갑자기 라이라이, 아, 이건 태국어인데 xin cảm ơn.
Cảm ơn.
<laughs>
Hàn Quốc ha. Hàn Quốc.
30.
30 đúng rồi.
Cảm ơn, cảm ơn, 40.
30, cảm ơn.
40.
Rồi, cảm ơn nha.
아, <laughs> Tạm biệt.
Ok, ok. Tạm biệt, tạm biệt.
<laughs> 3만 동인데 저 다리도 건너주셨고 꽤나 거리가 있어서 4만 동 드렸습니다. 지금 제 예산 안에서 살짝 flex 했습니다. 벤탄시장. 아, 화려하게 생겼네. 이것도 약간 프랑스식 양식 그런 것 같은데? 오, 여기 사람들이 쫙 이렇게 있으시네. 옷들도 많고. 사실 제가 옷을 사기에는 조금 <laughs> 디저트 사기에는 가격이 좀 있어가지고 조금 자석이나 그런 거 요즘 제가 수집하고 있거든요.
티셔츠 사세요.
건물 구조가 굉장히 마음에 든다. 오, 여기 다낭게 파네? Một cái bao nhiêu tiền hả?
Ờ, một cái 40.000.
Bốn 하나 4만 동이면 냠냐디
Không, cái này tới 60 lần á, bán cho có 40 á.
30 근투 아니 많이 많이 많이.
Ok, ok. Ok.
오, 깎아주시려나 보네. Cái này 50.
Cái này thì 50. À.
오, 5만 동 괜찮은데? 8만 동. 그래도 어제 덜 썼으니까 이 정도는 뭐.
Hello, may I help you?
<laughs> 진짜.
Này, ý set á.
Bao nhiêu tiền? 아, 세트.
Set.
<laughs> 다 세트네.
Nè.
오, 예쁜데? Bao nhiêu?
50.
50. 30.
No, 50 á.
Có thể.
You buy how many? Only one á?
40.
Okay. Okay.
40이면은 괜찮네, 이거. 음식 같은 거 많이 파시네. 아, <laughs> không sao, không sao. 마실 거 뭐 없나? Ở đây món nào ngon nhất hả?
À, cái nào cũng ngon.
아, <laughs> 전부.
Việt Nam cái nào cũng ngon.
Dưa áo.
À, dưa hấu number one, ok.
Dưa áo. 어? <laughs> 됐어. 냠냐디. Một chút.
Nè, một chút nè.
Một chút 냠냐디. Bốn mươi. Bốn mươi. Có thể.
50 no.
Một cái.
Ok.
Bốn mươi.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얼떨결에. 와, 진짜 시원한 수박에 설탕 한 두 스푼 조그마한 걸로 넣은 느낌이고.
촉촉함이 없고 굉장히 드라이한 느낌? 이렇게 건조한 이 rice ball 처음 먹어보네. 방금 너무 맛집을 가서 먹어서 그런지 이거는 좀 별점 5점 만점에 2점. I'll have a Lipton tea with honey. Yeah. 여기는 제가 2년 전에 먹방 영상을 찍었던 호티키 야시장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추억이 진짜 <laughs> 새록새록하다 여기는. 근데 달라진 점은 제가 지금 21만 7,400동이 남았는데 내일 아점으로 쓸 4만 동 정도를 빼면은 17만 7,400동, 거의 10,000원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한정된 예산으로 여기서 제일 맛있고 저렴해 보이는 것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왔을 때는 사람이 바글바글 했는데 이번엔 좀 준 느낌? 어? 아? <laughs> 한국어 왜 잘하시지? 어? 이거는 괜찮겠는데? Cheese, beef, It's a pork?
One.
Cobia?
Bia có. Bia chị Hồng, chị Hồng.
Tiger. 아, 하나 주세요. <laughs> Bao nhiêu?
Đá, đá. 25 ngàn.
3만 동. 오, 3만 동. 네.
Này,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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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laughs> 아, <laughs> 이번 베트남 와서 첫 맥주. 아, 자, 어쩌다 보니까 바로 45,000동 써버렸네.
Chưa.
Xin cảm ơn. 아, 한번 보자. 색깔 너무 좋습니다. 못 참지. 아, 이 맛이야. 먹고 습할 때 먹는, 아, 이 맥주는 진짜 반칙이야. 이 돈 정도면 충분히 여기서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해산물만 안 먹으면. 저번에 왔을 때랑 비슷하네. 와, 맛있겠는데? 소고기 꼬치 4개 4만 동. 여기 맛있어 보이는 소고기 꼬치와 함께 무생채 같은 것도 주셨네요. 아, 맛있겠다. 살짝 달달한 향신료 맛이 살짝 나는데 그래서 이제 비린내가 전혀 없고, 와, 이거는 찐 괜찮은데? 그리고 무생채 궁금하네. 달달합니다. 슬슬 배가 차오르네. 아, 수플레를 파시네. 중국에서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Món nào nổi tiếng nhất à?
Ờ, nổi tiếng nhất chắc là Oreo sô cô la đúng không? Oreo sô cô la.
오레오?
Oreo chocolate.
35.
Yeah.
오, xin cảm ơn. 10,000원으로 끝도 없이 먹을 수 있네. 보자. 냄새는 좋네.
수플레는 좀 평범하고 오레오랑 요런 크림도 막 인상적이진 않습니다. 저번에 중국 청두에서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입가심하는 느낌? 제가 여행을 많이 하면서 매번 먹으니까 갈수록 입맛이 좀 까다로워지나 봐요. 그래도 금방 해치울 수 있어가지고 좋네.
I have avocado mix ice cream, coconut, durian, coconut the best seller.
Oh, you have durian.
Yeah, okay.
Durian ice cream?
Yeah, mix avocado.
Avocado.
Okay.
아, xin lỗi.
Để đó đi, ừ, để đó đi rồi.
아,
Đây em lấy cho, em lấy cho.
아, xin lỗi, xin lỗi.
Không có gì.
어?
Không có gì.
Không có gì.
Con gái Việt Nam.
Không sao.
Con gái Việt Nam. Việt con gái.
Con gái.
Your welcome is không có chi. Your welcome is Vietnamese không có chi.
Không có gì.
À, Con gái Đẹp lắm.
아, 오케이, 오케이. Con gái. Đẹp lắm.
Con gái Việt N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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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ẹp lắm.
Yeah, good.
<laughs> The girls in Vietnamese is beautiful.
아, <laughs> 어, đẹp gái, đẹp gái. 오. 자, 먹어보자. 두리안 아이스크림. 약간 멜론 껍질 먹는 그런 느낌? 아보카도 껍질 맛도 나고 굉장히 건강해 보이는 그런 맛입니다. 이 부분이 두리안 같은데, 와, 맛있다. 두리안 부분은 와, 뭔가 뭐 상한 맛인데?
Xíu ăn quay lộn hộ em ly nha. Có bơ sầu riêng ngon lắm mấy chị gái.
와, 굉장히 strong한 몸에서 약간 받쳐오르는 그런 맛? 더 이상 <laughs> 못 먹을 것 같아요 이거.
It's delicious.
Delicious? 콩.
Không.
콩. 콩은 It's very
Không ngon quá. It is so
두리안.
You don't smell the durian.
두리안. 속이 막 약간 미식거리는데? 좀 식욕을 잃었습니다. 와, 진짜. 여기는 호치민의 페리터미널 근처인데 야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번에 왔을 때도 계속 밤에 산책을 했거든요. 저기 보시면은 거대한 유람선이 이렇게 요 강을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다. 엄청난 교통체증이 있는 가운데 이런 데선 오토바이 타는 것보다 차라리 걷는 게 훨씬 빠릅니다. 여기 막 연어 날리고 있고 저 멀리 블랙핑크의 제니님이 계시고 삼성 갤럭시 S5 국뽕이 차오르는구만. 금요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바글바글하죠. 친구끼리, 가족끼리, 연인끼리 와서 이렇게 깨알 바캉스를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 자, 드디어 나왔다. 아, 숙소 체크아웃 하면서 이렇게 홀가분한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어제 자는 동안 여기 벌레도 한 방 더 물렸고, 그리고 여기가 VBN 거리라고 밤에 여기가 엄청 막 클럽들하고 술집들로 막 번화하거든요. 그래서 막 그 소리가 방방방방 <laughs> 새벽까지 계속 들려서 몇 번 깼고, 총 잔 시간은 긴데 피로가 왜 이렇게 안 풀리지? 와, 시장 감성 뭔데? Cái này bao nhiêu tiền à?
30.
30. Bao nhiêu tiền à?
15.000.
15. 이쪽 쇠 부분을 씻으셨네. 깨끗해 보이네. 와, 엄청 많이 주시네. 엄청난 양의 이 파파소스. 아, 네. 이것만 이렇게 <laughs> 좋습니다. 밥은 주실 줄 알았는데. 그래도 뭐 간단히 먹기 좋네. 야채도 있고. 달달한 불맛이 쫙 배어있네. 오랜만에 베트남 음식 먹으니까 뭔가 이 달달함이 대부분 음식들에서 느껴지네요. 이제 마지막 남은 돈을 털러 가볼까요? 와, 바베큐 오리지널 16,000동. This three. Three. 아, 오케이. 아, 앉아도 될라나? 드디어 길고 길었던 2박 3일 만에 5만원 쓰기 챌린지가 마무리됐습니다. 제가 물론 비싼 레스토랑 가고 이랬으면은 뭐 바로 돈을 다 쓸 수도 있었지만, 이렇게 가성비 식당들 다니면서 로컬 분들이 어떻게 지내시고 뭐 이런 것들을 구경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 번 말하지만 이 숙소는 정말 힘들었고, 앞으로 평점이 좋더라도 그 리뷰 개수 자체가 너무 작으면은 한번 고려를 해보는 걸로, 제 다음 베트남 여행기도 기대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아, 다. 아! <laughs> Where are you from?
Uzbekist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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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Korea.
Korea. <laughs>